자신에게 만족한다는 건 그 영향력이 생각보다 커요. 내가 부족하고 하찮다고 느낄수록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진 다른 사람을 부러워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보고 나를 다시 봤을 때 나는 더 초라해져요. 거의 이런 일상에 온종일 노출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일의 영향력을 크게 생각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늘 그랬는데 뭐 나는 내가 싫고 사람들과 잘 지내는 저 사람이 부러워. 저 사람이 될 수만 있다면 라고 수도 없이 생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되지도 않고 내 자존감이 높아지지도 않아요. 오히려 다른 사람을 부러워할수록 난 하찮은 게 더 심해져요. 다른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건 지금의 나는 가차없이 버릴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나 자신으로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렇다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가 나를 부정하지 않고 나에게 조금이라도 더 애착을 가지기 시작해야 나의 하찮음도 더 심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전에는 자동으로 나를 부정하고 그걸 더 강화시키거나 그대로 놔뒀다면 이제부터는 나는 내가 왜 이렇게 싫을까? 정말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까? 라는 의문을 가지는 거죠. 처음 상담을 진행할 때 어려운 케이스 7 이상의 분들은 거의 힘이 없어요. 그래서 힘이 생기는 상담을 진행하는데요. 그때 쓰는 방법이 나를 제대로 보고 나의 좋은 점들을 발견하는 일이에요. 이 말을 듣고 그건 이미 나도 많이 해봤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주입하듯이 생각했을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건 주입하는 게 아닌 내 이런 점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좋은 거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걸 뜻해요. 하지만 자기 비하감이 심한 분은 이 과정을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상담으로도 몇 개월이 걸려서 겨우 힘이 조금 생기는 경우도 흔하니까요. 그러나 방법만 제대로 알고 노력한다면 분명 나아가게 돼요. 내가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고 나는 언제든 버릴 준비가 돼 있다는 건 나 자신에게 미안한 일이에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서 했다는 게 아닌 거 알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도 저절로 내가 너무 하찮게 느껴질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어린 시절 그렇게 생각한 감정이 형성돼 버렸으니까요. 그러면 이제부터 형성된 그 생각과 감정을 바꿀 차례예요. 몇십 년을 그렇게 살았는데 어떻게 바꿔요? 라고 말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면 고인물처럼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 돼요. 하지만 난 바뀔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 나가다 보면 물이 흘러가기 시작해요.
이런 노력을 하지 못하는 자신을 탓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어느 부분의 증상이 너무 심하면 노력조차 하지 못해요. 하지만 그런 상태에서도 작은 부분들이 모여 노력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기도 해요. 당신은 자신에게 얼마나 잘해주고 있나요? 힘들어서 허덕이는 당신을 최선을 다해 구해주려고 노력했나요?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내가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한 그 일을 나 자신은 아주 고마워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경험이 조금씩 쌓여 난 어느새 예전보다 덜 하찮게 나를 보고 있게 됐을지도 몰라요. 어차피 큰 걸 이루는 건 작은 것들이 모여서예요. 나는 큰 게 아니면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해요. 나를 위한 소소한 일들이 모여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걸 깨닫는 게 좋아요. 당신은 부러운 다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주저없이 당신을 버릴 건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